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약셔가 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육계로 되어 있습니다. 육계. 그리고 이 계지가 되겠습니다. 계지. 그리고 이 오슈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슈. 그리고 따로 이 향약 집성방에 보면은 오슈유라고 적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표기를 따서 이렇게 오수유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연호입니다. 연호이고요. 따로 이제 향약 집성방에 보면은 연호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따로 이제 이 현호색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다음으로 이이가 되겠습니다. 의이가 써졌고요. 이 율매쌀입니다. 율매쌀에서 이 지금의 이제 율무를 말하는 겁니다. 율무쌀을 이렇게 율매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의이인입니다. 그래서 따로 이제 이 동의보감 탕해편에 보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똑같이 율매쌀로 이렇게 율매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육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육구. 다음에는 이제 초구입니다. 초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자입니다. 해서 가자에서 이 가자가 이제 이 꾸지들 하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이 따로 자료주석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구지들 하로 되어 있고 이 세속에서 속가로 되어 있습니다. 세속에서는 가라고 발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본래 발음은 한데 가로 발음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자라고 되어 있고요. 이 따로 이제 이렇게 가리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따로 이제 다른 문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가리륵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초과로 되어 있습니다. 초과로 되어 있고요. 이 향산입니다. 향산에서 조팝나무 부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의보감의 그 표기를 보면 이렇게 조팝나못 부리로 되어 있습니다. 나못 부리로 이렇게 이 나모 시옷을 이제 표기해 준 특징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조팝나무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조팝나무 부리가 되겠고요. 이 양강이 되겠습니다. 양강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.